안녕하세요. 김알TV입니다. 오늘은 일시적 2주택 비과세에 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일시적 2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부분도 두 부분으로 나눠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기본 원칙부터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속과 같은 특수한 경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일시적 2주택은 집이 한 채 있는 상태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가기 위해 집을 구입한 경우입니다. 이때 기존 집을 팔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집을 사서 일시적 2주택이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투기 목적이 아니라 이사로 인해서 일시적 2주택자가 된 거예요. 이 경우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용어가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인데요. 종전주택은 말 그대로 그 전에 살았던 집이고요. 신규주택은 새로 취득해서 앞으로 이사 갈 곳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일시적 2주택 기본 요건부터 알아볼게요. 일시적 2주택 기본 요건입니다. 종전주택 취득 후 1년 경과 후 다음 주택을 사야 합니다. 기존 주택을 사고 1년 후에 다음 집을 사야 해요. 종전주택과 신규 주택의 텀이 1년 이상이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기존의 집을 2019년 6월에 취득하셨다면 다음 집은 2020년 6월 이후에 취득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충족하셔야 되는 요건은요. 종전주택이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최소 2년 보유 또는 거주를 하셔야 되는데요. 기존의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라면 2년 보유만 하시면 되고요. 기존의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2년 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어려운 예를 들어볼게요. 2018년도에 기존의 집을 취득했고 2019년도에 기존의 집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그리고 2020년이 되었다면 2년 보유 기간을 채운 걸까요? 아니면 2019년부터 2년 거주를 해야 하는 걸까요? 정답은 2년 보유기간 채운 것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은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취득 당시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2년 보유만 하시면 됩니다. 자, 조정 대상 지역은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다음 세 번째 요건은요. 새로 이사갈 집을 사고 나서 종전주택을 3년 안에 팔아야 비과세 됩니다. 즉, 신규 주택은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1년 이후에 구입하셔야 되고 종전주택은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에 팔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기존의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고 새로 이사갈 집도 조정 대상 지역이면 취득일에 따라 보유기간이 달라집니다. 자, 다시 기존에도 조정 대상 지역이고 이사 가는 곳도 조정 대상 지역이면 취득일에 따라서 보유기간이 달라져요. 표에서처럼 조정에서 비조정, 비조정에서 조정, 비조정에서 비조정으로 가셨을 때는 상관없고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사 가시는 경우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새로 이사 가는 집을 2018년 9월 13일 이후 취득하셨다면 종전주택 처분기간이 3년이 아니라 2년입니다. 2년. 단 2018년 9월 13일 이전에 새로 이사갈 집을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을 지급하셨다면 종전 규정대로 3년 이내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게 913 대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새로 이사갈 집을 2019년 12월 16일 이후에 취득하셨다면 종전주택 처분기한이 2년이 아니라 이때는 1년입니다. 1년. 이것도 역시 2019년 12월 16일 이전에 새로 이사갈 집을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을 지급하셨다면 종전 규정대로 2년 이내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건 1216 대책입니다. 1216 대책에는 전입 의무도 생겼는데요. 새로 이사갈 집을 취득하고 나서 1년 안에 그 집으로 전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새로 이사갈 집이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있어서 세를 끼고 샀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 새로 이사갈 집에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세입자의 임대계약 종료일이 새로 이사갈 집 취득일로부터 1년 이후인 경우라면 세입자의 임대계약 종료일까지 종전주택을 팔고 새로 이사갈 집에 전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취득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취득일은 취득 원인별로 취득날이 달라지는데요. 매매의 경우 잔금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 취득일이 됩니다. 직접 신축일 경우에는 사용승인서 교부일, 실제 사용일, 임시사용승인일 중 가장 빠른 날이 취득일이 되고요. 분양권 취득 후 완공의 경우 잔금일과 사용승인서 교부일 중 늦은 날입니다. 늦은 날이에요. 증여는 증여 등기일이고 상속은 피상속인의 사망일이 취득일입니다. 참고하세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볼게요. 종전주택이 조정지역이고 신규주택이 비조정지역이면 종전주택을 3년 이내 팔면 비과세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종전주택이 비조정 대상 지역이고 신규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어도 3년 이내 종전주택을 팔면 비과세입니다. 그런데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모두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조금 달랐죠. 취득일에 따라서 보유기간이 달라집니다. 만약 2018년 9월 13일 이전에 조정 대상 지역에 신규 주택을 취득하거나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지급했다면 종전주택을 3년 안에 팔면 됩니다. 그리고 2018년 9월 13일 이후부터 2019년 12월 16일 이전에 취득하셨다면 역시 종전주택과 신규주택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그럼 이 경우에는 2년 이내 종전주택을 팔아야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 16일 이후 신규 주택을 취득하셨다면 종전주택 양도를 1년 이내 하고 신규 주택으로 전입을 1년 이내 하셔야 합니다. 이 경우 2019년 12월 17일 이후 취득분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지금 가장 무서운 게 바로 이 전입 요건인데요. 투기 수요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를 방지하려는 의도가 보이네요. 점점 양도기한이 줄어드는 것이 오래 갖고 있지 말고 얼른 얼른 팔아라는 압박이 느껴집니다. 그 외의 지역은 기존 주택을 3년 이내 처분하시면 비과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기본 원칙인데도 참 복잡하죠. 바로 617 대책입니다. 투기 지역이건 투기 과열 지역이건 조정 대상 지역이건 모든 규제 지역은 2020년 7월 1일부터 주택 구입을 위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주택 구입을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6개월 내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신규 주택에 전입해야 하는 의무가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617 대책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이사하고 2020년 8월 5일 날 새로 이사갈 집을 샀다고 합시다. 돈에 여유가 있어서 대출 없이 새로 이사갈 집을 현금으로 샀습니다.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617 대책은 대출을 해야 해당되는 정책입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1216 대책에 맞춰서 종전주택을 1년 안에 팔고 1년 안에 새로 이사갈 집으로 전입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같은 경우에 대출을 받아서 새로 이사갈 집을 샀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617 대책에 걸려서 종전주택을 6개월 안에 팔고 6개월 안에 새로 이사갈 집으로 전입하셔야 합니다. 자, 잘 정리되셨나요? 오늘은 일시적 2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원칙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시적 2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부분의 특수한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